안녕하세요, 가인입니다. 오랜만이죠? 오백 그램 올랐어요. 현재 시간 새벽 다섯 시.
왜 그냥 뒤에
새벽부터 걷는 일요일부터 영상도 안 올리고 쉬었잖아요. 말하겠지만 이 사진들은 삼 일간 걸으면서 찍은 것들은 저번에 일하던 스튜디오 일 도와주고 바에 가서 혼술을 하게 돼서 걸러 걷는 중.
어제 마치고
돌아와서 음료도 한잔 마시고 유산균은 필수.
공부 고
레몬수 만들고 아침 메뉴, 아침 식단 다. 사실은 삼 일간 거의 시체였어요.
종일 가 고 엄 소영 혼수
그냥 누워만 있다가 잠 오면 자고 밥도 거의 안 챙겨 먹고 중간에 나가서 그냥 미친듯이 걷기만 했어요. 엄청 걸어서 눈바디가 많이 빠졌었는데 까지 고생한 보상으로 술을 기깔나게 했더니 몸무게 좀 올랐네요. 운동 알려주기로 해서 가는 중. 운동 알려드리고 운동 안 하고 집 가는 중.
저는 왜냐면 고정 고 저는
태민이가 목 빠지라 저를 기다리거든요. 오전에만 벌써 이만큼 걷고 와서 점심 챙기기. 귀찮아서 한 그릇 때려놓고 한 번에 돌려버려요.
점심
식단 다. 어쨌든 삼 일간 충전 좀 했어요. 또 열심히 모터 돌려야죠. 어제 먹고는 몇 시간 자지도 않고 일어나 무게가 오른 것 같아요.
몸무게
수분 차서 오르는 꼴 안 보려면 오늘도 많이 걸을 생각이어서 오전부터 열심히 걸었어요.
오늘도 오성
완밥. 전 식단 타임. 계란 먹을 때 항상 노른자는 하나만.
주 어제
주말에 오십칠 만들어서 오려고 했는데 날 위한답시고 먹은 게 죄다 안 해요. 그리고 영상 보고 걱정할 것 같은데 그냥 충전만 하고 왔을 뿐이에요. 완밥. 오늘은 영양제도 필수. 헬스장 가요. 오늘은 가슴 하는 날. 태민이랑 오운완 수업도 하고 드디어 퇴근. 또 걸어가야죠. 오늘 도가니 나가는 줄. 그럼 안녕.